자, 안녕. 오늘은 비교 구문에 대해서 해볼 거예요. 비교 구문은 우리가 초등학교 때 이미 다 한 번씩 했던 거라서 많이 어렵지는 않을 거예요. 우리가 그동안 to부정사, 뭐 동명사, 분사 굉장히 어려운 산들을 많이 넘었잖아. 그거에 비하면 요것은 조금 쉬어가는 분위기다라는 거, 조금 괜찮다라는 말을 해주고 싶고요. 자, 비교급에는 총 세 가지가 있어. 뭐가 있냐면 원급이 처음으로 원급이 있고, 그죠? 근데 그때 원급은 뭐뭐만큼 뭐뭐한이라고 해서 as, as 사이에 형용사나 부사의 원급이라는 거는 원래 형태다라는 거예요. 그죠? 원급은 원래 형태를 의미해요. good이면 good, 뭐 pretty면 pretty, 뭐 이런 거 nice면 nice, 이렇게 원래 형태, 뭘 붙이지 않고 원래 그대로 온다라는 거고. 그래서 이 나무는 집만큼 크다. As, as 사이에 원래 형태가 온다라는 거. 그러면 나무가 뭐만큼 크다는 거야? 집만큼 큰 거고. 그러면 앞에다가 not을 붙이면 뭐가 되냐면 그 필름은 책만큼 유명한 건 아니야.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뭐인 거지? 영화랑 책이 있어. 그러면 그 영화는 책만큼 인기가 있는 게 아니라 그럼 누가 인기 많은 거예요? 이렇게 인기가 많다라는 이야기겠죠. 요것도 조심해야 돼요. 자, 그러면 넘어가 볼게요. 자, 비교급이라는 거, 그 다음에 우리가 원, 뭐야. 세 가지 중에서 비교 구문 세 가지 중에서 첫 번째가 원급, 그 다음은 비교급이야. 그죠? 얘가 두 번째라고 보면 되고요. 비교급이라는 거는 무언가를 비교해야 되니까 뭐보다 더 뭐뭐한이라고 해서 형용사 부사의 비교급에다가 뭘 붙여? 뒤에다가 무조건 세트로 than이다. 자, 그래서 형용사나 부사에다가 뭘 붙인다고? 이렇게 er을 붙이죠. 그죠? er을 붙이는데 아마 뒤에 나오나 한 번만 보고 올게요. 안 나오네. <laughs> 자, 보통은 비교급이건 최상급이건 일단 비교급을 먼저 말하면 비교급은 일반적으로 뭘 붙이죠? 자, 이거 한번 쓸게요. 자, 비교급 만드는 법에 대해서 쓸게요. 그죠? 형용, 아이고, 원래 원급에다가 뭘 붙인다고? 아이고, 그냥 그래. 보통은 뭘 붙여? E, R을 붙인다라는 거. 그죠? 두 번째, E로 끝나면 뭐만 붙여? R만 붙이겠지. 그죠? 자, 세 번째 같은 경우는 Y, 아이고, Y라기보다는 자음 더하기 Y로 끝나면 Y를 I로 고치고 ER이다. 이런 거, 그죠? 그 다음에 단모음 단자음이면, 그죠? 마지막 자음 한 번 더 쓰고 ER. 예를 들면 어떤 거냐면 big 같은 거. 우리가 뭘로 바꿔? Bigger 이렇게 바꾸는 거랑 똑같고, 자, 다섯 번째 같은 경우는 삼음절이나 발음이 세 개 되는 거, beautiful, 그죠? 삼음절이라는 거 아니면 모음이, 그죠? 세 개 이상이면, 그죠? More 다음에 원급을 쓴다라는 거. ER을 붙이지 않고 앞에다가 more를 써요. 그죠? 더 뭐 ER을 붙이지 않는다라는 이야기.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보면, 자, 이거는 더한 거, 이거는 덜한 거. 그죠? 요거는 조금 알아두고, 그 다음에 이런 a lot, 여기 비교급을 강조할 수 있거든. 얘네들의 역할은 훨씬, 너무 두껍네. 얘네들의 뜻은 훨씬이야, 훨씬. 그는 보이는데 그의 나이보다 어려 보인대. 근데 a lot을 붙이면 훨씬 어려 보인다. 이런 뜻. 자, 비교급 만드는 법 정리 한번 해보고요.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거 똑같이 바꾸면 최상급 만드는 법이랑 비슷해. 그죠? 자, 넘어가서 자, 다음에 최상급을 볼게요. 자, 최상급 가장 뭐뭐한 거야. 그래서 가장 뭐뭐하다라는 거. 그러면 앞에 the를 붙이고 뒤에다가는 est를 붙인다. 그죠? est가 붙는 애가 최상급이지. 그죠? 그래서 미스터 최는 클럽에서 가장 나이가 많다. 요런 거. 그죠? 그래서 of나 in 다음에 비교 대상 장소 범위가 나올 수도 있다. 클럽에서, 친구들 중에서, 회사 안에서 제일 뭐뭐 한다라는 이야기도 쓸 수가 있다. 자, 부사의 최상급 앞에서 the는 생략이 가능하다라는 거는 그냥 알고만 있고 굳이 생략이 가능한 거지 꼭 생략해야 되는 건 아니니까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일 땐 그냥 써. 굳이 애써서 지우지 않고요. 자, 최상급 만드는 것도 여기서 똑같거든. 자, 요거 잠깐만 보면 비교급 만드는 건 이거잖아. 그러면 최상급은 어때? ER이 아니라 EST를 붙이고 E로 끝나면 뭐로 고치고 ST만 붙이고 얘도 똑같이 뭐만 하고 I로 고치고 뭐 하다고 EST를 붙이고 이것도 똑같아요. 자음 쓰고 ER이 아니라 EST. 얘 같은 경우는 more이 아니라 most를 쓴다라는 점만 조금은 다르다. 요거 덧붙여서 쓰세요. 나머지는 다 똑같은데 비교급은 ER, 최상급은 EST. 요거만 다르다.
자, 그러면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요런 거 보통은 er이나 est를 붙이지만 요런 애들이 오면, 그래서 요런 애들이 오면 앞에다가 뭘 쓴다고? more이나 most. 그래서 full, us, eve, less라던가 아니면 이음절, 얘네들은 이음절이고, 그죠? 아니면은 이런 삼음절 이상의 단어 앞에는 more이나 most, beautiful, popular, 모음이 이렇게 세 개나 되는 애들이 삼음절이지, 그죠? 그런 애들은 more이나 most를 붙인다라는 거. 자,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나의 할머니는 예전만큼 요리를 잘 못하셔. 아이고, 슬프네. 자, 우리 할머니는 my grand 할머니는 잘 못해 요리를. 그죠? Cook이지. 그 다음에 어떻게 잘 여기 뭐냐 my grandmother can cook 어떻게 as well as she used to 이런 거 as well she used 그죠? 요렇게 쓴다라는 거. 자, 넘어가 볼게요. 빈칸을 채워볼게요. 짐은 행동을 하는데 아버지만큼 다르게 행동을 한대. 그럼 다른 거 해볼까? 이거 3번은 똑같으니까. 4번을 해볼게. 그 밴드에서 가장 재능이 있는 사람은 누구냐라는 문제야. 그죠? 가장 뭐뭐한이라고 할 때는 우리가 뭘 쓰죠? 비교급 중에서 뭘 쓴다고? 비교 구문 중에서 최상급을 써야 되잖아. 가장 뭐뭐한 거니까. 자, 그러면 누구냐라고 물었어. 그럼 뭘로 물어봐? who로 물어보고, 그죠? 누구니? 사람은 가장 재능 있는 사람은 who is 그 다음에 어떤 사람? The most 이렇게 쓴다라는 거. 그죠? 얘 같은 경우는 er이나 est를 붙이지 않아요. ed로 끝나는 애들도 more이나 most를 붙인다라는 거. 자, 넘어가 볼게요. 자, 문장을 볼게요. 자, 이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심하다라는 거 한번 볼게요. 이게 어려워 보이니까. 자, my problem 훨씬 심각해. 훨씬. 그럼 비교급 강조해야 되니까 우리가 아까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much나 a lot이나 뭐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그죠? 그 다음에 뭐 far 같은 것도 상관없고 그래서 much 훨씬 더 심각해. 심각해. more than 그죠? 뭐뭐보다 내가 상상했던 것보다 내가 상상하죠. I 이렇게일까? 상상을 했던 거니까 imagined. 시제도 꼭 잘 봐야 되고요. 자, 그럼 넘겨볼게요. 문장 완성하기가 끝났고 틀린 데 한번 골라볼게요. 뭐를 해볼까? 자, 그러면 5번 해볼게요. 5번이 조금 어려울 것 같으니까. 나는 선호하지. 나는 선호하지. 뭐 하는 걸? 혼자 공부하는 것을 친구들보다 공부하는 것. 그러면 이게 어떤 거냐면 이 이야기는 근데 친구들과 공부하는 걸 혼자 공부하는 것보다 선호한다는 뜻이야. 뒤에 것보다 앞에 있는 걸 더 좋아한대. 그럼 뒤에 이 글이랑 완전 이렇게 정반대잖아. 그러면 I 바꿔야지, 그죠? I prefer studying. 혼자 공부하는 게 더 좋잖아. 그러면 먼저 좋아하는 걸 먼저 쓰고 than studying with 이렇게까지 가야 정답이다 라는 거, 그죠? 자, 그러면 뒤에 한번 볼게요. 서술형으로 step up을 한번 볼게요. 그 책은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이거 하다. 그럼 요거 한번 볼게요. 일곱 단어를 추가해서 더해야 된다고. 자, 그 책은 그 책, the book 재미있어. 그죠? 근데 어떻게 재밌어? 훨씬 더 재밌지. 근데 재미있었다니까 MR이즈 중에 뭘 쓰죠? Was interesting인데 훨씬이잖아. 엄마야, 이거 왜 이거. 훨씬이면 앞에다가 뭘 쓴다고? Far. Interesting은 er을 이렇게 붙이지를 않고 기니까 이거 most란다. More 더 재밌는 거잖아. More interesting than까지 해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자, 일곱 개 단어가 됩니다. 그죠? 자, 이거는 한 단어예요. 나 자리가 좁아서 늘린 것뿐이야. 다른 단어가 아니다 라는 거. 자, 그러면 나머지 문제들도 한번 풀어보고 우리는 그 다음 시간에 여러 가지 비교 표현에서 한 번 더 만나도록 할게요. 자, 그럼 끝!